인산헬스케어 씨실 밤부솔트 기미 앰플을 소개하겠습니다. 하루 한 병 이십팔 일 솔루션. 기미 피부 겉 멜라닌 부위 흔적까지 칠 일 만에 케어하는 집중 화이트닝 앰플. 씨실 밤부솔트 기미 앰플은 열한 가지 유해 독소가 들어있지 않고 피부 저자극 테스트와 네 가지 인체 적용 시험 완료하고 미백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칠 일 사용 후 피부색 소침착과 기미 주근깨, 잡티 수 십칠 퍼센트 개선시키고 면적 이십이 퍼센트 개선에 도움이 되고 이 주 사용 후 피부색 소침착, 기미 주근깨, 잡티수 삼십이 퍼센트 도움을 되고 면적 삼십삼 퍼센트 개선에 도움을 준다. 미백과 주름 개선 기능성. 미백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으로 탄탄하고 매끈하게 빛나는 광채 피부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색소 침착, 기미 주근깨, 잡티가 고민이신 분, 점점 더 칙칙해지는 것 같은 피부, 자극 걱정으로 잡티 케어가 망설여지는 민감 피부, 피부톤을 맑고 화사하게 가꾸고 싶은 분, 촉촉하고 빛나는 피부결로 관리하고 싶은 분, 피부를 탄탄하고 매끈하게 가꾸고 싶은 분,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씨실 밤부솔트 기미 앰플 포인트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기미 잡티 집중 케어 사 스텝 솔루션. 임상시험으로 확인한 개선 효과. 둘째, 맑게 빛나는 피부를 위해 엄선한 시너지 성분은 피부톤 집중 관리와 brightening 탄력 광채, 보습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안전한 플라스틱 앰플 용기 타입은 하루 한 병 사용 휴대까지 간편한 스페셜 앰플. 넷째, 저자극 케어 데일리 기미 앰플. 피부 자극지구 영 점 영영 플러스 열한 가지 성분 무첨가 테스트 완료한 씨실 밤부솔트 기미 앰플입니다. 다음으로는 맑게 빛나는 피부를 위해 엄선한 시너지 성분으로는 다음과 같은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미백을 좋게 하는 나이아신아마이드, 보습 영양으로는 담양죽력, 대나무 수액, 세라마이드 엠피, 탄력 광채에 도움을 주는 sea salt 영 점 구 퍼센트 인산가구 해죽염, 비건 콜라겐, 치자 추출물, 해조류 콤플렉스, 주름 개선에는 아데노선, brightening 피부를 맑게 하는 비타민 나무 열매 추출, 비타민씨 유도체, 글루타치온, 카카두플럼, 피부톤 케어, 특허 성분, 멜라제로 비이. 위에서 이야기한 것 원료적 특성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칙칙한 피부 고민을 밝히는 피부톤 집중 케어 특허 성분으로 멜라제로 브이투는 이천십육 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한 autophagy 원리를 적용한 특허 성분 멜라제로 브이투입니다.
한층 더 환하고 맑은 피부를 위한 brightening 시너지 성분으로는 비타민씨 유도체, 비타민 나무 열매 추출물은 피부를 맑고 투명하게 가꿔주는 데 도움을 주고, 글루타치온은 피부에 윤기를 더하고 투명하고 탄탄하게 케어, 카카두 플럼 추출물은 그늘진 피부에 화사한 생기를 부여합니다. 탄력 광채를 끌어올려 탄탄하고 매끈하게 빛나는 피부로 가꿔주는 boosting 성분으로는 풍부한 미네랄 함유로 탄력과 윤기 부여해주는 인산 가구 회죽염 영 점 구 퍼센트가 들어있고, 탄탄하게 피부 탄력 관리해주는 비건 콜라겐, 피부 활력을 부여하고 피부 컨디셔닝 역할을 하는 치자 추출물, 수분 탄력과 에너지 충전을 도와주는 해조류가 피부 탄력 광채에 도움을 줍니다. 다음으로는 건강한 피부 컨디션을 완성해주는 보습영양 프리미엄 성분으로는 수분 충전과 영양 공급에 도움을 주는 담양 죽력 대나무 수액, 수분을 유지시키고 외부 환경으로부터 피부를 지켜주는 세라마이드 엠피, 피부 보습 장벽 케어와 민감 피부 집중 관리해주는 병풀 추출물, 보습 유지력을 높여주어 거칠고 칙칙해진 피부 관리에 도움을 주는 판테놀 등이 들어있습니다. 미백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으로는 나이아신아마이드는 피부 미백에 도움 주며 멜라닌 이동 감소하고, 아데노신은 피부 탄력 증가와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이중 기능성 성분을 가지고 있는 씨실 밤부솔트 기미 앰플입니다. 하루 한 병 간편하게 사용하는 스페셜 앰플은 안전한 플라스틱 용기 타입으로 유리파편 걱정 없는 안전한 플라스틱 용기 타입으로 걱정 없이 간편하게 사용하는 앰플입니다. 사용법. 세안 후 토너로 피부결을 정리한 후 사용하며 기미나 잡티가 있는 고민이 되는 부위 또는 얼굴, 피부 전체에 적당량을 덜어 피부결을 따라 마사지하듯 부드럽게 펴바른 후 가볍게 두드려 흡수시켜줍니다. 사용 팁. 화장솜에 앰플을 듬뿍 묻혀 피부 고민 부위에 올려 팩처럼 사용하면 더욱 효과적인 집중관리가 가능합니다. 고민이 되는 얼굴 피부에 씨실 밤부솔트 기미 앰플을 사용하여 얼굴 피부 예쁘게 가꾸시길 바랍니다.